이백칠 페이지 들어가겠습니다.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진짜 중점을 연결한 선분은 어떠한 성질이 있는 것인가 한번 쳐다보겠습니다. 보시면요. 자, 일 번 문장을 똑바로 읽어봐봐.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은 두 변, 잡아. 두 변의 중점 M, 그 다음에 에이씨의 중점 N, 이거를 연결한 선분은 나머지 한 변과 평행하다라는 거야. 다시 한번 중점을 연결했어. 중점을 연결해서 선분을 그었더니 나머지 한 변과 평행한 거야. 다음 두 번째 읽어봅니다. 삼각형의, 삼각형의 한 변의 중점을 지나고 다른 한 변에 평행한 직선은 나머지 한 변의 중점을 지난다. 이 말의 의미를 다시 한번 봅시다. 삼각형의 한 변의 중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얘 이 중점을 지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중점인지 아닌지 몰라. 어쨌든 이 점을 지나면서 다른 한 변에 평행을 해버리는 거야. 평행. 한 변에 평행해서 선을 딱 그었더니 그랬더니 이 N이라는 점이 에이씨의 중점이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되나? 다시 한번 중점을, 중점을 연결한 선분은 평행하고 어떤 중점에서 평행한 선분을 그었더니 중점을 지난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은 똑같은 얘기가 아니야. 똑같은 얘기가 아니라고. 그래서 문장을 명확하게 읽어야 돼. 이 정도 이해 못하면 그건 머리가 나쁜 거예요. 다음에 이 번 바라봅니다. 이 번. 여기서부터 보시면요. 자, 여기서 에이비의 중점 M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에이씨의 중점, 아, 중점이 아니라 그냥 평행하군요. 이렇게 평행하면은 기본적으로 중점이죠. 그러니까 육, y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어? 육이 되는 거죠. 육, 여기도 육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일 대 이잖아. 일 대 이는 x 대 십육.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얼마이다? 팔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갔습니다. 그러면 밑에 자, 마무리 한번 봅시다. 이 번. 사각형의 이 사각형이라는 것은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 사각형은 아니야. 그냥 일반적인 사각형이야. 그래서 사각형의 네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에는 어떠한 성질이 있는 것인가. 맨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사각형인데 여기서 대각선을 긋습니다. 또 대각선을 그어요. 먼저 A, A, 잡아 A, B, C, D에서 B, D의 선분을 하나 긋습니다. 그 다음에 중점을 연결하고 중점을 연결해서 선을 그었어요. 그랬더니 이 선은 얘랑 비교해서 이거에 반이 되면서 동시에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얘랑 평행하죠. 다시 여기서 디씨의 중점과 비씨의 중점을 연결한 직선을 하나 그어놓고요. 이 선분은 비디의 선분과 평행이 되죠. 음, 평행, 얘와 얘가 평행, 얘와 얘가 평행. 그러니까 당연히 얘네들은 평행하죠. 동시에 어떻게 움직여지냐면요. 살짝 지우고 이번엔 어떻게 되냐면요. 에이씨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씨 이거랑 이거 요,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자, 에이디의 중점이 있고 그 다음에 씨디의 중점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중점을 중점과 중점을 연결한 에스알이라는 선분은 에스알 선분은 에이씨에 평행하죠. 똑같이 그 다음에 에이비의 중점과 비씨의 중점을 연결한 피큐라는 선분은 에이씨에 평행하죠. 그래서 이 선분에 얘가 평행하고 이 선분에 얘가 평행한 거야. 다시 말하면 얘랑 얘가 평행한 거죠. 그럼 평행하고 평행한 겁니다. 마주보는 두 대변이 평행하다. 누구세요? 평행사변형입니다. 이백칠 페이지 설명을 마칩니다.